To do. I, I personally, if you have time, obviously I do understand some of your schedule. It's hard to find, you know, every time to do that.
시드니 로스트라고 이렇게 그 보이는데 여기는 어, 럭비 경기장입니다. 축구보다 호주는 럭비가 더 인기가 좋습니다. 시드니 로스트라는 그 저 팀이 있습니다. 시드니의 럭비 팀이 어, 세 개가 있습니다. 시드니 불독도 있고 파라마타 일도 있고.
한남면 귤이 팔십 원, 양양도 보리도 그쪽에 뭐 보리도 있고 그런데 평양면에 보리가
자, 전방에도 보시면은 사암 구조로 만들어진 건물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저렇게 사암 구조로 만들어진 오래된 건물, 이러한 것들은 어, 빅토리아 시대 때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랬어요? 음,
그리고 전방에 보이는 저 건물이 또한, 자, 그리고 저희는 오페라 하우스를 향해서 저희가 가고 있는데, 이 오페라 하우스는 이 천구백이다.
음. 한 번씩 이렇게 다녀요. 동네, 동네, 예, 예. 동네 언니들하고.
그리고 좌우측에 이제 공원이 펼쳐져 있는데 이곳은 어, 도메인 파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한번 내가 해- 간.
안에는 지금도 총독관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가게 되면 이제 사진 찍는 포인트, 바로 미세스 맥카리 포인트에 저희는 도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측은 어, 아트 갤러리, 뉴사우스 웨일스 아트 갤러리입니다. 자, 오페라 하우스는 높이가 어, 육십칠 미터. 예, 육손이라는, 육손이라는 사람이 어, 공모 카메라 주십시오. 카메라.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주변에 도시하고도 너무 좋은.
자, 하나 둘, 하나 둘.
나왔어도 돼. 나와. 나와. 좋은 말 할 때.
하나.
둘 다 나오게 하고
아까 저기 저기 위에서 찍은 거하고 좀 약간 분위기, 약간 분위기가
오페라 하우스만 땡겨보라. 아니 이렇게 키워야지.
예, 나무 걸리게 딱 그렇게 찍어서. 자, 저희 이쪽으로.
아, 이 나무
이건 고무나무 저기
타잔나무.
진짜 타잔나무 같아.
과거에는 로얄 보타닉 가든 이름에서 알 수 있었듯이 영국 왕실 소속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당연히
Ah, no, pero che sì, io sono stato un po' molto differente.
여기에 있습니다. 파이프 오르간이 있는데 그 높이가 십팔 미터에 달하고 옆으로 길이가 약 이십 미터에 달하는 어, 호주에서는 이 가장 최대 크기의 어, 파이프 오르간입니다. 호주의 최대 크기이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 들어갔을 때 만약에 연주를 하게 되면은 연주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 그 미국이라든가 영국이라든가 유럽을 안 가봤기 때문에
키야 있지. 근데 뭐
그, 예, 퀸 빅토리아인데 이건 국제선입니다. 외국에서 와서 여기서 한번 좀 빠져나가려면 여권이라든가 이런 검사를 다 거쳐야 됩니다. 자, 사진 그, 예, 퀸 빅토리아인데 이건 국제선입니다. 외국에서 와서 여기서 한번 좀 빠져나가려면 여권이라든가 이런 검사를 다 거쳐야 됩니다. 자, 사진 그, 예, 퀸 빅토리아인데 이건 국제선입니다. 외국에서 와서 여기서 한번 좀 빠져나가려면 여권이라든가 이런 검사를 다 거쳐야 됩니다. 자, 사진.